함께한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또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로 채우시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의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예, 여러분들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연애할 때 예전에 우리 저기 뒤에 꽁냥거리고 있는데 예, 어떻습니까? 처음에 우리가 만나고 데이트할 때 가기 전에 어떻게 할까요? 거울을 보고 내 자신을 보고 옷은 좀 예쁜가? 머리는 제대로 됐나? 얼굴에 화장은 제대로 먹었나? 뭐 이런 것들을 보지요. 예, 그렇게 꾸며서 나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만나기 위해서 더 일찍 나가서 기다립니다. 예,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과연 우리의 모습들이 그런가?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올 때 나의 모습들을 돌아보고 있나? 내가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있나? 우리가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주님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모, 어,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과연 목숨을 걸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 하, 하나님 내 새끼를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목숨 걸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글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 걸 수 있습니까? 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목숨을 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로마로 가는 길이 자기의 마지막 길이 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 그죠? 어, 뭐, 뭐 주님 안에 있는 세 자매가 그리고 예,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어, 이 주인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그곳에서 죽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을 때 많은 성도들이 그리고 사도 바울의 지인들이 울면서 막습니다. 안 가면 안 되겠냐? 꼭 거기 가야 되냐? 가면 죽는 거 아는데 왜 가야 되냐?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결박당할, 결박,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그는 죽음도 각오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을 것을 각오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그에게 와서 얘기했을 때 그가 처음에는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가 결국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가 결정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여러분, 사랑은 생명을 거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생명을 걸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속에 채워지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이 있을 때 우리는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죠. 억지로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을, 소를, 뭐, 그 짐승을 끌어서 물가로 데려갈 수는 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물을 먹는 거는 누가? 말이나 소가 먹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억지로 지키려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들 속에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할 때 말씀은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변하지 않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산다라는 것, 여러분들에게 전에 말씀을 드렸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부터 너희가 가보지 못한 그 길을 걸어가게 될 거다. 이전에 한 번도 지나보지 못한 그 길을 가게 될 거다. 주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왜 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셨을까요? 야, 너희 인생길, 네 앞길을 알 수 있냐? 모른다라는 거예요. 앞으로의 인생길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너 혼자 이 길을 걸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그 길을 함께 걸어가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사십 년 동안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가는 이 길에도, 야, 너희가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이 길이지만 광야 사십 년 동안 내가 함께 했듯이 너희와 함께 해줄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는 나를 따라 살아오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성경 속에 수많은 역사들이 일어나죠. 그 순종이 어떨 때 일어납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로 홍해를 칠 때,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여리고를 일곱 바퀴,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주일날에 일곱 바퀴 돌고 소리쳤을 때에 역사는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역사는 순종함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적이 먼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뭔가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죠. 그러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건 기적이 먼저가 아니라 순종이 먼저라는 겁니다. 순종 없이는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의 삶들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일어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들을 한 번씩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저도 경험했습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해라, 맡겨라. 하나님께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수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세인이가 다운증후군 지수가 일반인보다, 일반 애들보다 이백 배가 높다라고 했을 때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기도 부탁할 때 목사님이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야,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 외에는 주지 않으신다. 염려를 내려놓고 기도했을 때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지금 워낙 건강해서 문제죠. 예, 워낙 건강해서 문제지만 하여튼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 어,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물론 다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 않았지만 제가 기도하신 분들 중에 암을 치료받은 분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들이 분명히 일어나게 되죠. 순종했을 때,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여러분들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일어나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들을 경험하게, 경험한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마리아가 가나 혼인잔치에서 어떻습니까? 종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든 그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했을 때 물을 들어 항아리에 부었을 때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듯이 우리의 삶들 속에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역사들을 경험하게, 경험한 여러분들의 경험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순종, 이런 순종은 하나님의 이루를 이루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 여러분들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이루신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럴 때 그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첫 번째 문제가 나타나죠. 첫 번째 시험이 있습니다. 뭡니까? 요단강이라는 시험이 있습니다. 지금은 요단강 가보면 그냥 사람 들어가서 목욕할 정도로 그렇게 깊지도 않고 넓지도 않습니다. 한 폭 한 이 미터 정도 되고요. 깊은 곳은 가면 사람들 뭐 한 가슴 높이, 거기에도 우기가 되면 그보다 또 더 넓어진다고 합니다. 사람이 다닐 수는 없는 그런 강폭으로 너무 넓어진다고 하는데, 이, 이 여호수아 당시에 이 요단강은 강물이 범람하면 폭이 이십 미터 이상이 늘어나는 그런 큰 강으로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물이 너무 급류가 세가지고 사람들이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그 강이, 강으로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십니다. 야, 제사장들, 너희들 여호와의 궤를 메고 어디로?
에, 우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갈 때 우기거든요. 물이 막, 예, 그죠? 여러분들 어, 여름에 홍수 났을 때 요 갑천 한번 가보셨나요? 엄청나게 물이 빠르게 흐릅니다. 어. 예전에 뭐 티비에서 요 갑천 넘쳐 흐를 때 차 갇혀가지고 헬리콥터 와서 사람 구해가는 그런 것들도 보게 됐습니다. 지나다닐 수가 없어요. 차도 못 갑니다. 차도 떠내려가는, 예, 그런, 예, 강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예, 그죠? 물로 말미암아 범람하고 넘치는 그 강을 제사장들이 발로 밟고 그 안으로 들어가래요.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죠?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이냐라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그들은 순종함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할 때 그들이 발을 떼자마자, 그들이 발로 밟자마자 강물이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홍해가 갈라졌던 것처럼 요단강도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그 가운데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기까지 어떻게 하고 있었다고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 사명자들은 끝까지 자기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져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리, 여러분들의 가정의 자리, 믿음의 자리, 여러분들의 사명의 자리를 여러분들이 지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렇게 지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야, 지금 메마른 그 방 바닥에서 지파 수대로 열두 명을 뽑아가지고 그 열두 명이 강 가운데로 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돌, 그냥 작은 돌 말고 사람이 어깨에 멜 수 있을 정도의 큰 돌을 하나씩 지파수대로 열두 개를 가져와서 그들이 진치고 있는 길갈이라는 곳, 그들이 유숙하고 있는 곳에 가져와서 뭐 하라고요? 탑을 쌓아가지고 기념비를 쌓으래요. 기념비를 쌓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기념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도 이러한 역사들이, 우리의 삶들 속에서도 바로 영적 기념비들을 세우는 우리 모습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기억하고 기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기억하고 그것들을 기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기념비를 세울 때 그들에게 어디에 세우라고 하냐면 자기들이 유숙할 곳, 바로 길갈에다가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이 유숙하는 곳에 세우라는 건 뭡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했냐면 내일 세우라고도 안 합니다. 오늘 밤 너희들이 그것을 택, 아, 돌을 열두 개를 가져다가 오늘 밤에 바로 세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잊혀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너와서 길갈에서 유숙할 때 얼마나 할 일이 많겠습니까? 텐트도 쳐야 되겠죠? 텐트 치는데 시간이 보통 뭐 한 시간, 두 시간 걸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다큐멘터리 이런 거 보면, 예, 그죠? 지금 또 뭐 에스키모들 그리고 또 뭐 이, 그죠? 예, 이런 사람들 보면 텐트를 치는데 하루 종일 걸립니다. 텐트 치는데 나무를 뼈대를 세우고 위에 뭐 털 가지고 이렇게 두르고 뭐 이렇게 뭐, 뭐 덮어 씌우고 하루 종일 걸려요. 그들이 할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람들만 왔나요? 동물들도 건너왔잖아요. 우리도 쳐야 됩니다. 우리도 쳐야 돼요. 자기 동물들, 뭐 그죠? 가둘 수 있는 우리도 쳐야 되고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삶에 주어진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것들보다도 먼저 기념비를 세워라. 너희가 해야 될 일들 그 중에서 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먼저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내일은 우리에게 주어질지 안 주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 내일부터 기도할게요. 하나님 내일부터 은혜 받을게요. 하나님 내일부터 주의 일할게요. 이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밤에 우리의 생명을 걷어가시면 끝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내일은 나의 시간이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오늘이 내게 주어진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오늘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기도하고 오늘 말씀 듣고 오늘 은혜 받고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하나님 주신 은혜 미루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다면 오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 있다면 오늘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내게 주신 그 사명이 있다면 오늘부터 헌신하십시오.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먹고 사는 일이 바빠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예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왜 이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너희들이 아무리 일이 많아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일에 먼저 하는 자들이 되어라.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라. 아, 왜 그래야 돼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의 자녀들에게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길갈의 기념비를 세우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 이스라엘에게 해주신 일들을 기념하고 그 자손들에게도 알려주라는 겁니다. 훗날 내 자녀들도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함께 볼 수 있도록 은혜의 기념비를 세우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해줄 믿음의 이야기들이 있습니까? 분명히 그리스도인에게는 믿음의 이야기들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 응답받은 이야기, 은혜받은 이야기, 하나님과 동행한 이야기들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도움을 주시고 내게 어떤 응답을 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커서 내가 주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야 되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런 기념비적인 이야기가 있어야 돼요. 없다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영적 기념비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이야기들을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 만난 이야기, 응답받은 이야기 하나님 할 수 있도록 영적 기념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야기가 있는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또 우리 가족뿐이, 우리의 자녀들뿐일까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믿음이 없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다. 내게 이런 영적 기념비를 세우게 해주셨다. 끊임없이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음 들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좋은 소식, 영적 기념비를 세운 그 놀라운 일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들도 이루어 주셔서 너도 똑같이 하나님 해주실 거야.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좋은 이야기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게 이런 영적 기념비적인 이야기들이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적 기념비들을 세우라고 하신 이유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는 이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의 자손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을 이루어 주셔서 너무 좋아. 너도 이런 좋은 일들이 있을 거야. 예, 물론 그 이야기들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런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야? 하나님이시야. 하나님이셔. 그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영적 기념비들을 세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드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들 속에 영적 기념비들을 많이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런 좋은 일들을 이루어 주셔서 이 모든 일을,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또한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면 자에게 이런 기념비를 세워주신다는 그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일들이, 많은 분들이 우리의 삶들 속에 어려움들이, 문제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죠? 평탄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좋은 일들만 일어나기를 원하죠. 그러나 그러한 삶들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들 속에 일어난 문제나 고난, 인생의 상처는 하나님의 강한 역사를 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이 민족 앞에 물이 넘쳐 흐르는, 물이 범람하는 요단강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가르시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들 앞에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여리고의 성벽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들 속에 어려움과 문제와 역경과 고통과 아픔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삶들 속에 일어나는 고난과 역경들이 어려움 자체로 끝나지 않고, 그냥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지나가고 해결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이 은혜의 기념비가 될 수 있도록, 그 은혜의 기념비를 세우는 기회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기도회 때 천정은 자매에 대해서 여러분들, 예, 그죠, 말씀을 드렸죠. 어, 서른아홉에 유방암 말기 판정을 받고, 예, 그때 다니엘 기도회 나올 때 이미 칠십구 차 항암 치료를, 칠십구 차인가요? 팔십구 차인가요? 하여튼간에 뭐, 예, 그때 이미 그렇게, 예, 항암 치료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항암 치료를 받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암이 아니었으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
내가 이 암이 아니었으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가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물어보시죠. 야, 사, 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사명이요. 내 지금 복음 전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일하고 있잖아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야, 그게 진짜 중요하니? 그랬을 때 그가 자기의 삶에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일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아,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더 크구나. 그랬을 때 하나님과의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 기념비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어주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 기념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시 한번 십자가의 사랑 앞에 바르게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일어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그녀가 이제 백 차 항암 치료를 끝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암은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다. 암이 선물일 수 있습니까? 암이 선물일 수 있나요? 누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 십자가의 복음으로 새롭게 세움받은 자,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게 죽는 것도 족하다. 내게 죽는 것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암도 선물이다. 내게 주어진 고난이, 내게 주어진 역경이 나에게 그것이 선물이다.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나를 왜 불러주셨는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사명을 맡겨주셨는지 기억하고 기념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께서 이루시신 일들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번 일주일의 삶들 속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일들을 기억하고 기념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들은 세상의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영적 기념비들을 자랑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살아온 삶에 많은 수없는 흔적들이 있습니다. 고통의 흔적들도 있고 기쁨의 흔적들도 있고 우리의 삶들 속에 일어난 수없는 흔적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들 속에는 어떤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까?
우리의 삶들 속에 예수 믿기 전에는 수 없는 우리의 모든 인생의 흔적들이 있지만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들은 주님과 동행한 흔적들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흔적들, 그 흔적들이 우리의 삶들 속에 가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많은 흔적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하나님 더 많은 영적 기념비들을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여러분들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